입맛 사로잡는 썬골드키위, 각종 영양소가 가득한 자연의 간식. 우리 이웃님들 선물 고민 이제 그만하세요. 제스프리 썬골드키위로 프리미엄 감동을 선사해보세요. 소중한 분께 드릴 과일 선물, 혹시 흠집 나거나 신선도 떨어질까 늘 걱정되셨죠? 여러 명이 나눠 먹거나 보관할 때도 늘 번거로우셨을 거예요. 이제 그런 걱정은 싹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. 제스프리 썬골드키위 2kg, 개별 140g 15개입이 바로 정답이랍니다. 팩하우스 직송으로 엄격히 선별된 큼직하고 신선한 키위가 멍든 곳 하나 없이 안전하게 도착하죠. 140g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먹을 때마다 하나씩 쏙쏙 꺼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사랑하는 분께는 품격 있는 선물을, 온 가족에게는 신선함 가득한 프리미엄 제스프리 썬골드키위로 건강과 달콤함을 함께 선물해보세요. 품격과 건강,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제스프리 썬골드키위로 특별한 감동을 선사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.